자, 수학 이 단원 각도 여덟 번째 시간. 오늘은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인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교과서 오십 쪽 일 번 상황 보겠습니다. 자, 야구선수 세 명이 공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선수 세 명을 이렇게 꼭지점으로 하여 선분으로 연결해 보니 삼각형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이 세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인지, 자, 세 각의 크기의 합은 어떻게 구할까요? 네, 각도기로 세 각의 크기를 각각 잰 뒤에 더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먼저 각도기로 세 각의 크기를 재고 한번 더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재어보았더니 이 각은 칠십 도, 자, 이 각은 오십 도, 이 각은 육십 도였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각을 한번 더해봅시다. 칠십 도 더하기 육십 도 더하기 오십 도는, 자, 칠십 더하기 육십은 백삼십이죠? 백삼십에서 오십을 더하면 백팔십 도입니다. 자, 이래서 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더했더니 백팔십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야구선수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움직이면 꼭지점이 여기에 생겨서 새로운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 삼각형에도 각은 세 개가 있는데요. 자, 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삼각형이 더 커졌으니까 세 각의 크기 합이 더 커질까요? 아니면 뭐 삼각형의 크기와 세 각의 크기 합은 상관이 없을까요? 이번 시간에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이 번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볼 건데요. 모든 친구들과 서로 다른 삼각형을 그려보세요. 자, 종이에 삼각형을 그릴 때는 그냥 쓱쓱 긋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를 이용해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도 한번 직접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다면 다음으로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를 각도기로 각각 재어보세요. 저희 가운데 삼각형을 예로 들면, 자, 이 각을 이렇게 재어보고, 자, 이 각을 이렇게 재어보고, 이 각을 이렇게 재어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그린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를 각도기로 한번 재어보세요. 자, 선생님이 그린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를 각도기로 각각 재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삼십오 도 더하기 오십오 도 더하기 구십 도는, 자, 삼십오 더하기 오십오는 구십, 구십 더하기 구십은 백팔십입니다. 자, 다음 삼각형 구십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사십오. 자, 사십오 더하기 사십오는 구십이죠. 그래서 구십 더하기 구십은 백팔십 도. 자, 이번엔 이 삼각형 삼십 도 더하기 삼십 도 더하기 백이십 도는, 자, 삼십 더하기 삼십은 육십이니까 백팔십 도. 자, 이 삼각형 육십 도 더하기 육십 도 더하기 육십 도는, 자, 육십 더하기 육십은 백이십이죠. 그래서 백이십 더하기 육십은 백팔십 도입니다. 자, 어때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구했더니 모두 백팔십 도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계산한 결과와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린 삼각형을 이용하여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알아볼 건데요. 자, 종이에 그린 삼각형을 오려보세요. 가위로 손을 조심해서 한번 오려보세요. 다음으로 삼각형의 세 각의 안쪽을 각각 서로 다른 색깔로 색칠해 보세요. 자, 이렇게 빨강, 노랑, 파랑 뭐 이렇게 다른 색깔로 색칠해 보세요. 다음으로 삼각형을 세 조각으로 잘라보세요. 자, 이때 우리가 색칠한 각은 잘리지 않도록, 즉 꼭지점 부분은 자르지 않고 이 변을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꼭지점이 한 점에 모이도록 이어 붙여보세요.
자, 이때는 세 조각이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변과 변을 이어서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선생님이 만들었던 네 개의 삼각형을 잘라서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자, 어때요? 자, 삼각형의 모양은 다 달랐지만 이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결과는 어땠는지 한번 선생님의 결과와 비교해 보세요. 자, 이 활동으로 알게 된 점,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각도기로 직접 재어서도 확인해 보았고 꼭지점이 한 점에 모이도록 이어 붙여서 세 각의 크기의 합도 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 보았더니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를 가지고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이 표시, 이 표시는 직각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자, 직각은 구십 도를 의미하죠. 자, 그러면 이 각의, 이 남은 한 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예요. 그런데 우리는 두 각의 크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이 두 각의 크기를 빼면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팔십 도 빼기 삼십 도 빼기 구십 도는, 자, 백팔십 빼기 삼십은 백오십이죠. 자, 백오십 빼기 구십은 육십이다. 그래서 이 각은 육십 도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 직각은 구십 도. 자, 그래서 백팔십 도 빼기 사십오 도 빼기 구십 도. 자, 백팔십에서 사십오를 빼면 백삼십오 도 빼기 구십 도는 사십오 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각의 크기는 사십오 도이다. 자, 왼쪽, 오른쪽 모두 직각 삼각자인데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걸 가지고 이렇게 직각 삼각자에서 한 각의 크기를 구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와서 자, 빨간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였어요. 자, 그런데 한 선수가 이렇게 움직여서 생긴 파란색 삼각형, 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도 당연히 백팔십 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알아본 내용을 가지고 수학 익힘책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